오늘 또 화제가 됐던 보도가 하나 있는데 <clears throat> 이완규는 그냥 안 될 놈인 것 같아.
이완규?
이완규.
음.
이완규가 국방대 가가지고 강연할 때 이런 얘기 했대요.
예.
공무원은 정권에 복종하라.
음.
복종.
그 윤석열이하고 똑같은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윤석열이도 충성심을 보라 그러지 않았어요? 누가 누구한테 복종하는 거야?
그렇지.
누구한테?
요게 이제 부승찬 의원이 받은 자료에 따르면 국방대학교로부터 제출받았는데 국방대 안보과정의 특별 강연자로 지난해 유월 십칠일에 나섰거든요.
아. 음.
명령 복종 의무의 헌법적 근거라는 주제로 특강을 진행했다.
음.
근데 어, 당시 강의를 들었던 참석자는 이 한국일보와 통화에서 강의 내내 공무원들은 그냥 정부에 무조건 복종만 해야 된다라는 말만 쏟아냈대요.
음. 음.
현 정부가 어떻게 하더라도 무조건 복종해라. 이런 말만 반복해서 불쾌감을 느꼈다.
음. 아, 불쾌하죠.
네.
음.
그러니까 몇몇 수강생들은 해당 발언을 듣고 어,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
아.
음.
이완규가 와서, 이완규가 와서.
이완규가 계속 이런 얘기만 하니까. 예, 근데 이 국방대학교 안보과정이 국과장급 이상의 고위공무원 그리고 공공기관 임원들 그래도 좀 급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프로그램인데 여기에서 무조건 복종해라.
아우, 정말. 음.
복종해라. 이런 얘기만 했다라고 하니까 당연히 불쾌할 수 있죠.
아니, 복종을 하라는 말은 너무나도 이건 좀 가치 중립적으로 해석이 되고, 복종을 누구에게 하냐고.
예. 예.
그러니까 내란이 아니야. 그걸 얘기해보면 되잖아요. 윤석열이가 한 게 내란이다라고 보면, 아니, 복종하라는 말이 그럼 윤석열이한테 복종하라는 건 잘못된 거잖아요.
음. 그렇지.
국민들한테 복종을 해야지. 그러니까 공무원들한테 복종해라. 그 말 자체는 틀린 게 아니고 국민께 복종해라.
음.
그럼 내란은 내란으로 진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완규는 내란으로 쫓겨난 대통령의 권한 대행인 한덕수한테 위헌적으로 헌법재판관 지명을 수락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완규의 복종은 합리적으로 해석해보면, 음. 이거 이완규 씨 반박해보세요. 합리적으로 해석해보면 이완규의 복종은 음. 한덕수에 대한 복종이고 결과적으로 윤석열에 대한 복종이고 더 나아가서 내란에 대한 복종.
내란에 대한 복종이지.
그걸 이제 내복이라 그래요. 내복.
아, 내복이네, 내복.
내복이죠, 내복.
내복이네, 내복.
내란에 대한 복종입니다.
내복입니다, 내복.
근데 무슨 그런 인간이 법제처장을 해.
음.
법제처장가 그래도 행정부 내에서 유권 해석을 하는 기관이거든요.
그럼요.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네. 법제를 서포트하는 부서죠.
법제처장이.
네, 네, 부처죠.
그러니까 법률 참모죠. 어떻게 보면 법무부 장관 다음이죠.
네, 그럼요. 예.
근데 어떻게 저런 식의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에? 거의 무슨 조선시대 수준 아닙니까?
아니, 근데 이게 이런, 이런, 이게 이런 거는 사실은
왕한테 복종하듯이.
무슨 저런 분이, 어? 저런 인간이 무슨 법제처장을 하고 무슨 헌법재판관을 갑니까?
이런 게 이제 국가가 먼저다.
어?
그리고 뭐 개인이 먼저가 아니라 국가가 먼저다. 뭐 애국을 해야 된다. 뭐 우리 뭐 정부로 따지면 정부란 표현보다는 국가를 우선시하는 국가주의, 뭐 근본주의, 원리주의 이런 사람들 극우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네. 이 사람들은 국가주의도 아니에요.
근데 이건 이제 국가주의가 아니죠.
그냥 윤석열주의야, 성렬주의야.
현 정부에 있는 정부에 충성하라는 건 글쎄.
예, 예, 예. 예.
예.
아니 솔직하게 박정훈 대령 있잖아요.
예.
박정훈 대령이 누구에게 공무원으로서 복종했습니까? 국민에게 복종한 거예요.
국민에게 복종했지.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이완규 그대의 논리를 비추자면 박정훈 대령이 한 거는 반역이잖아. 이완규식의 논리에 따르면.
그럼 그렇죠.
왜? 윤석열이한테 복종하고 까라면 까야 되는데 안 깠잖아.
음, 음.
위법하니까. 근데 이게요, 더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뭐요?
윤석열이도 검사 시절에 위법한 명령엔 따를 수 없다고 지도 얘기를 했어.
예. 야, 그러면은 이완규가 이완규가 과거 윤석열한테는 전혀 복종할 수가 없네.
국정원 댓글 얘기할 때. 그거 이완규 기준에 따르면 사람한테, 윤석열이한테 복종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기준에 따지면 그때 윤석열 여주지청장은 때려잡아야 되는 거야.
그렇죠.
반란군이야.
아, 반란군이죠.
그러니까 이게 논리 모순이 얼마나 심하냐 이겁니다. 예? 아니 그 조성현 단장 있잖아요.
야. 어, 예.
서강대교 안 넘어온 분.
예, 예.
예? 그 특전사들 다 그 세워가지고 수방사인가?
음.
거기 다 그 군인들 서강대교 넘지 마라.
예.
그 실탄 쏘지 마라.
네.
그분들은 누구에게 복종한 겁니까? 윤석열이한테 복종 안 하고 국민한테 복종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참 공직자지.
음.
이완규 같은 이런 어? 기회주의 어? 권력 해바라기들 진짜 이 나라를 망친 거예요.
음.
이 나라를.
아휴, 정말.
그냥 북한 가. 북한 가면은 김정은한테 충성할 수 있어.
이완,
북한 가 차라리.
이완규는 어차피 안가회동에 들어갔을 때부터 저는 내란의 가담자라고 의심했는데 한덕수 권한대행이 헌법재판소장으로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하고 나서 더 의심스럽고 게다가 이 기사가 나오니까 더 이제 의문에 일, 이, 삼 패를 하고 있는 건데 뭐 이런 사람들 다 나중에 다 우리가 내란 특별위원회 또 내란 특별법에 따라서 다 샅샅이 조사해가지고 처벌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렇죠. 맞아요. 아니 오늘 그 뉴스토마토에서도 제가 그 얘기했던 내란 특별법 그 반응이 좋지 않습니까?
아, 좋은 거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진짜 꼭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로.
이거 안 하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어떤 걸요?
내란 특별법.
내가 안 만들었는데?
제가 얘기한 거.
내란 특별법은
네, 왜냐면 저만 너무 얘기하니까 저만의 생각 같아가지고 우리 시방쇼의 공식 입장으로 좀 한번 이걸 격상시키고 싶어가지고.
아니, 저도 내란 특별법 동의하죠. 뭐 제가 법을 만든 사람은 아니지만 내란 특별법은 광범위하게 조사할 수 있는 권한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특정 우리가 고위직이나 뭐 특정 뭐, 뭐 사령관이라든지 내각 주요 인사들이나 이런 국무위원급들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내란에 가담한 정말 그 아랫단까지 소극적 소극적으로 어, 복종했던 복종 그래 좋다.
예. 음. 네. 알바낀 자. 예. 예. 그렇죠.
소극적으로 복종했던 적극적으로 복종했던 내란에 가담한 건 가담한 거기 때문에 아래부터 위까지 싹 다 처벌해야 되고요.
예. 음.
그리고 지금은 또 내란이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진행 중인 상황에서 법의 공백을 이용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권한, 뭐 직무대리나 권한대행, 직권대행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알박기 인사를 하면 그 알박기 인사들까지도 처벌을 하는, 예, 내란 인사들이죠, 그건.
네. 음. 음. 내란 인사들이죠. 그러니까 그 인사 자체를 무효화하는, 예, 임명을 무효화하는, 예.
그럼 그럼. 예. 예, 그리고 뭐 지금 사실은 걱정되는 거는 대통령 기록물도 뭐 삼십 년 봉인한다 어쩐다 하는데 그 내란, 그렇죠.
그거 다 증거 인멸입니다.
내란 특별법이나 이런 데에서는 그런 거 다 싹 개 무시하고 봉인해봤자 다시 뜯어 열 수 있는, 그렇지, 특별법으로 적용되게끔 해야 된다.
사실상. 예. 그러니까 특별법으로. 특별법. 네. 그 내란 특별법에는 증거인멸을 다 뜯어볼 수 있는 그런 조치와 내란 알박기 인사를 다 무효화하는 조치, 거기에 더불어서 내란을 영원히 기억하는 내란 박물관 지정법까지 그 안에 싹 다 넣어놓으면 좋겠어요.
음. 예, 예. 네. 네. 음. 아, 내란 박물관 지정법.
그 아니 그 내란 박물관으로 관저 지정하는 법률을 그냥 그 안에 조항을 넣어놓으면 됩니다.
아, 좋은 생각이네요. 좋은 생각인데, 아,
예, 내란 박물관을 만드는 거죠.